국회 법사위에서 검수완박 법안을 강행 처리한 민주당이 국민의힘의 거센 반발에도 법안을 본회의에 올려 의결했습니다.
필리버스터 첫 주자로 나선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.
검수완박법을 처리하지 않으면 문재인 청와대 사람이 사람 이십 명이 감옥에 갈 수 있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.
민주당 김종민 의원은 검찰 권한의 민주적 통제가 핵심이라고 맞섰습니다.
모든 수사는 민주적으로 통제받아야 된다. 통제받지 않는 수사는 안 된다.
앞서 박병석 국회의장은 여야가 합의한 중재안을 야당이 일방적으로 뒤집었다며 본회의를 소집했고 검수완박 법안 중 하나인 검찰청법을 직권 상정했습니다. 민주당은 필리버스터 도중 회기가 끝나면 해당 안건을 다음 회기 때 표결한다는 국회법 조항을 이용해 이른바 회기 쪼개기에 나섰는데 필리버스터도 회기가 끝나면서 자동 종료됐습니다. 임시국회는 삼 일 전 공고를 해야 하기 때문에 삼십 일 검찰청법을 표결하고 형사소송법 개정안까지 상정하면 또다시 하루짜리 필리버스터가 이어질 전망입니다. 이후 민주당은 다음 달 삼 일 본회의를 열고 검수완박 법안 처리를 끝낸다는 방침입니다.
민주당의 법안 처리 과정 어떻게 보셨나요?
사실 국민들께서는 민주당 너무하네. 어, 민형배까지 이렇게 꼼수로 탈당시켜서 이렇게 해야 돼? 하고 그 반대 여론이 확 올라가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 박병석 국회의장의 이 중재안을 여야가 동시에 딱 받으면서 국민들께서도 어 그래? 그러면 뭔가 이제 절차적인 문제는 다 해소가 되고 검찰개혁에 관련해서도 사실 뭐 필요하지 이렇게 하는 분위기들이 잡혔어요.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으로서는 수사와 기소를 분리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의 어떤 그 레일 위에 법안을 올려놓고 그냥 간 거거든요. 여기서 사실 권성동 원내대표의 실책이라면 실책, 혹은 그의 소신이라면 소신, 뭐 이런 것들이 좀 드러나는 건데 민주당이 독자적으로 그냥 원한 대로 밀고 갔었으면 사실은 저는 민주당이 아무것도 못했거나 엄청 당했거나 이렇게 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거든요. 근데 그런 절차적인 과정에 국민의힘이 손을 들어줌으로써 민주당이 시도를 할 수 있게 됐고, 또 하나는 대통령 당선인과 그 주변에서 반대 의견들이 쏟아져 나오니까는 갑자기 당대표도 얘기를 바꾸고 원내대표도 아닌가 보다 하고 이렇게 턴을 해버리니까.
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입장은 정치권의 기득권 수호나 정치범죄 성역화를 위해서 형사사법체계 개편 논의가 진행돼서는 안 된다라는 확고한 의지가 있으십니다. 국민의 민생과 국익 그리고 국민의 권익을 지키는데 헌법이라는 그 가치를 무너뜨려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
중재안에 합의했던 권성동 원내대표는 강행 처리를 막기 위해 불가피했지만 판단 실수가 있었다고 사과했습니다. 정치적 합의가 국민 의견에 우선될 순 없다고도 했습니다.
그 합의사항이 국민에게 수용이 되지 않을 때는 당연히 재논의하고 재협상을 해야 되고.
이준석 대표도 합의는 무효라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.
강박의 상황 속에서 이루어진 그런 협상이었습니다. 이 협상은 실질적으로 아무 의미가 없다.
그 명분이라고 하는 걸 민주당이 완전히 쥐게 됐다고 하는 점을 제가 분명히 한번 찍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권성동 의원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한 거죠. 그리고 그분만의 책임은 아닌 것 같고 그게 의총을 거쳤잖아요. 어, 그리고 인수위에서도 처음에는 방관하는 듯한 분위기를 보였고.
그럼요. 그 의총만 거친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권성동 의원이 내가 불러준 대로 받아 적었다.
그렇지.
의장이 그러면서 엄청 자랑했고 그 과정이라고 하는 건 제가 볼 땐 대통령 당선인과도 충분히 협의했고 이준석 당대표하고도 했을 거라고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?
예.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, 국민의 입장에서 볼 때 화가 나거든요.
그건 뭐 추측 가능한 건데.
그런 것들이. 이 법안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리고 또 민주당에서 법안 만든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법 지식 자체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오이시디 반부패국에서 지금 그 재고를 하라고 지금 외국에서까지 그러니까 글로벌 스탠다드 안 맞는다는 얘기거든요. 국민들의 오십오 퍼센트는 반대해요. 찬성하는 사람 삼십오 퍼센트고 이 삼십오 퍼센트가 어떤 사람들인지 알잖아요. 그리고 지금 뭐 받아가지고 분위기가 달라졌다라고 하는데 중재안 수용 잘못했다가 사십이 점 오 퍼센트고 잘했다가 삼십사 퍼센트예요. 잘못했다는 사람들이 더 많거든요. 툭하면 뭐 민주당에서 뭐 했습니까? 선출된 권력, 선출된 권력, 우리는 선출됐다. 입법부, 사법부, 검찰 니들 선출됐냐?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당신들 선출해준 이 국민들이 지금 반대한단 말이에요. 이걸 갖다 왜 통과시키냐라는 거죠. 거기서 철저하게 배제된 건 바로 뭐냐, 국민의 이익이 된 거예요. 지금 검경 수사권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현장에서 엄청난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. 일반 서민들이 내면은 다 기각을 한다든지 고발장을 딱 써갖고 하면은 한 사람이 여러 가지 범죄가 있는데 뭐 일곱 장을 따로 써오라고 한다라든지, 그다음에 접수를 하게 되면 이게 접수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도 안 되고 일의, 일의 진행 자체가 안 되고 있고, 이걸 얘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
일의 진행이 안 된대요. 네.
이런 허점들을. 예를 들어가지고 조주빈 같은 경우 경찰에서 어떻게 했습니까? 불법 촬영물 유통으로 넣은 거예요. 그거 기껏 받아야 삼, 사 년이거든요. 그런데 검찰에서 딱 보니까 이거 그거 아니잖아요. 방을 만들었고 거기서 수많은 조직적 범죄가 일었기 때문에 범죄단체 구성 혐의를 적용해서 무기가 나왔는데 저 조주빈이 억울할 거라는 겁니다. 아, 내가 이 년만 늦게 들켰으면은 아, 내가 이렇게 평생을 안 살 텐데. 그러니까 이게 민생사범들이란 말이죠. 근데 이걸 왜 하는지를 모르겠어요.
지금 입법의 취지를 보게 되면 검찰로부터 그냥 모든 걸 다 뺏겠다는 의지밖에 안 보이거든요. 그다음에 국민들이 어떻게 되든 이런 것들은 아예 관심이 없어요, 여야가. 이게 정치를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까, 지금 이게?
국민들이 검수완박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이 이런 거 두 가지란 말이에요. 이게 문재인 대통령과 그 관계자들을 수사를 못하게 하는 것 아니냐. 이재명 전 지사와 그 관계자들 수사를 못하게 하는 것 아니냐. 그러니까 민주당이 기를 쓰고 이걸 통과시키려고 하는 것 아니냐 하는 것이 국민들의 일반적인 시각이란 말이에요. 그걸 국민의힘이 덜썩 합의를 해주고 온 거니까 소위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당신들 뭐 하는 사람들이냐. 우리가 어떻게 해서 정권 교체를 했는데 그걸 그냥 봐준단 말이냐. 이렇게 이제 분노하기 시작을 한 건데, 국민의힘이 명분도 있고 실리도 잃었다 뭐 온갖 하지만은 결국은 통과시킨 쪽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. 국민의힘도 책임이 있지만은 시간을 두고 보면 결국 민주당이 이 검수완박법에 대한 최종적으로 어? 책임이 돌아가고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. 선거에 들어가면.
지금의 무리한 그런 입법 추진은 결국 지난 대선에서 오 년 만에 국민들께서 정권교체로 심판해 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민주당에게 강한 부메랑이 되어 돌아갈 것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.
국민의힘도 원내대표단이 전술도 미쓰고 진짜 전략도 없고 이거 정말로 형편없는 짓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더 철저하게 반성을 해야 되지만은 나는 민주당도 통과됐다고 좋아할 만한 일은 아니다. 저는 그래 봅니다.